보면은 grayanotoxin 3가 2.80mg per kg 나온다, 이렇게 성적서가 적혀 있습니다.
일부 히말라야 석청에 맹독이 들어있다는 것. 만병통치약이라고 소문난 히말라야 석청의 또 다른 얼굴이었습니다.
맹독성에 해당되는 그런 유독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로마 군대가 터키에 그쪽에 이제 쳐들어왔을 때 이 로마 병사들에게 먹였습니다. 그래서 전쟁을 하지 않고도 로마 병사가 약 1,000명 가까이 이제 사망했다는 그런 기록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히말라야 석청에 어떻게 맹독이 들어있는 걸까요? 네팔 현지인이 하는 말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특히 5월엔 네팔인들도 히말라야 석청을 먹지 않는다는 겁니다.
네팔 국화인 랄리구라스는 철쭉과로 맹독인 그레이아노톡신이 들어있습니다.
लालीगुराँसको फुल चुसेर मात्रै खाँदाखेरि म भिरमरीले मह बनाउँदाखेरि अब त्यो विषादी भयो, तपाईँलाई रिङ्गटा लाग्ने भयो भन्नुहुन्छ होइन। अब त्यो हुन पनि सक्छ, हुँदैन भनेर भन्नु त सकिँदैन।
남원에서 2대째 석청을 채취하고 있다는 김혁식 씨. 한국 토종벌들은 약초와 독성이 없는 꽃만을 먹는다고 합니다.
예, 국내산 석청은 우리나라 그 야생벌 자체가 독성이 있는 꿀을 꽃에서 물올 수가 없어요. 사람이 먹고 독 성분을 느낄 정도 되면은 벌은 거기서 죽습니다.